시가총액 대형주, 특히나 코스피 이백과 코스닥 백오십, 최소한 그 안에 종목이 저런 네모칸 자리를 만들면서 수급이 외인기관이든지 개인은 팔고 그런 수급을 보인다 그러면 사 들어가는 거예요. 분할해서 평단을 맞추면서 본인의 환경이나 본인의 성향이 급박한 매매 시장에 다가갈 수 없다면 이런 매매들 나쁘지 않죠.
몽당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몽당님.
오랜만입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별거 없었는데 꽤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요. 유월 십일이에요? 십일 어디 갔죠? 유월 일일 어저께였던 것 같은데 순식간에 지나갔습니다.
그러게요. 시간이.
월요일인데 이번 주간에는 이제 맥점이 똑 하고 잡혀 있어요. 목요일이죠. 선물 옵션 동시만기랑 에프오엠씨랑 같이 겹쳐 있어요. 그래서 시장이 그때 변곡 가능성을 지금 재보고 있는 거죠. 근데 그 생각을 가지고 코스피 지수를 한번 보면 여전히 수렴 구간 안에 있어요. 여전히 상단은 여기에 막아놓고 저점 올려붙이면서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안에서의 등락이야 방향성이 달라졌다고 우리가 딱히 판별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여기든 여기든 이제 나오겠죠. 이번에 한 유월 초에 오월 말에 이렇게 순간적으로 내렸던 자리 같은 것들이 이천오백, 이천육백오십 잠깐 내려갔던 자리들 좋은 자리였어요. 타이밍으로는. 다시 조금 조금씩 찾아들이다가 또 반등하다가 하면서 결론적으로 방향성을 찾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코스닥은 음, 비슷한데 조금 더 양선이 많네요. 훨씬. 어, 느낌이 오늘은 이런 거였어요. 큰 거보다 작은 거의 순환매가 좀 많이 일어나는 날이었던 것 같고, 왜냐면 시가총액 대형주 라인들이 좀 잠잠하고 음봉이 많았어요. 그 다음에 더웠어요. 더운 게 주식시장에도 티가 났어요. 갑자기 오전부터 음식료 관련 섹터에서 빙과류라고 하는 것들이 우후죽순 막 순환매 돌더니 땅땅땅 하고 빙그레를 대장으로 막 움직이는 날이었습니다. 그 외에 쭉 조정받던 전력기기 섹터들, 인니에서 송전망 이야기 딱 나오자마자 전력기기 반등 딱딱딱, 그 다음 며칠 전부터는 이차전지 반등 딱딱딱 하면서 시장이 좀 다채로워졌습니다. 좀 한숨 돌리는 느낌인 것 같아요. 시장의 큰 방향성은 에프오엠씨나 동시만기나 목요일로 한번 잡아놓고 그 안에 시장의 순환매는 정상적으로 일어나고 있다. 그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거래소를 개인이 오천오백억 매수했고 기관이 오천육백억 매도했네요. 삼성전자를 좀 팔아낸 것 같고, 오늘 또 일조 일천억이나 되는 큰 규모의 어, 선물시장에 외인 매도가 있었습니다. 위클리가 또 왔다 갔다 하면서 종가 기준으로 오늘 장중에는 코스피 기준으로 올라붙임이 조금 있었는데 분봉으로 보면 종가 기준으로 또 퉁 하고 밀어내면서 파생시장 쪽 플레이가 나온 것 같아요.
자, 대형주입니다. 삼성전자 마이너스 이 퍼센트. 등락이 순간적으로 왔다 갔다 했지만 어, 오후장에 통하고 떨어지면서 이 퍼센트 마감했네요. 뭐 여기도 수렴 형태가 조금 아까 지수 상태랑은 좀 다르지만 상방에 대한 에너지를 이렇게 잡아놓고 하방에 대한 에너지는 대충 플랫해지는 이런 특징을 보여주고 있네요. 이런 수렴에 보여줄 때는 여기를 뚫고 안착하는 힘, 막아놓고 저점에 올려붙이는 수렴에는 여기를 뚫는 힘 체크해보고, 비추세일 때는 어딘가에서 이탈이 일어나는지 그런 거 체크해보는 거죠. 삼성전자 반도체 시장에서 현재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디램이나 특히나 낸드 쪽이 계속 정상화가 세게 세게 되고 있는 전망이 펼쳐지고 있어가지고 실적은 계속 좋아질 국면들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엔비디아라는 괴물이 있기 때문에 하이닉스 대비 조금은 저조하고요. 거꾸로 며칠 전에 실체는 아니지만, 실체는 아닌 것 같은데 아직은 엔비디아 씨이오 입에서 삼성전자 이야기가 한번 톡 나오자마자 삼성전자 쫙 올라가고 하이닉스 쫙 떨어지는 이벤트가 한번 있었어요. 시장이 그런 것도 지금 대비를 하고 있을 것 같아요. 하이닉스는 보합 마감했습니다. 추세가 뭐 강하죠? 여전히 강합니다. 조금 조금씩 반등하던 이차전지 섹터들, 그러나 대부분 거의 역배열이라는 거. 자동차 여전히 추세 지켜주고 있고요. 삼바는 아직은 약세 상태, 기아도 추세 강한 상태로 유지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반도체나 자동차 추세가 여전히 강하고, 상위주에서 보면 제약바이오 안에 아니면 그 다음에 이차전지 이런 애들은 상대적으로 조금 더 약한 편입니다. 자, 그 정도네요. 정렬을 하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가장 많이 오른 게 코스피 이백 안에서 에스케이씨. 근데 오늘 양선 이전에 체크다리 몇 개 있죠? 중장기 어디서 돌았습니까? 완전 정배 어디서 시작했습니까? 전고점 돌파가 어디서 일어났습니까? 전고점 돌파가 어디서 일어났습니까? 그 다음에 수급은 정상적으로 들어왔을 거예요. 결론은 여기를 뚫어냄으로써 또 한 단계 더 강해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에스케이씨. 그 다음 농심. 삼양식품만 있냐? 우리도 있다 하면서 중장기 꽈배기 여기서 완성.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확인. 그 다음 전고점 여기서 확인. 충분히 대응할 만한 차트였던 것 같아요. 삼양식품이 움직이고 음식료 대장이 움직이고 제일제당부터 그 뒤에 동원 에프앤비, 롯데웰푸드, 농심, 가장 소외받는 오리온까지 오늘은 오 퍼센트나 움직이는 날이었습니다. 음식료 대부분의 종목에 기관들 수급이 잡혀 있어요. 그쪽을 깔아놨던 것 같아요.
그 다음 롯데웰푸드도 원래 차트 좋았고요. 전고 돌파 이후에 강한 상승 추세로 올라갔습니다. 현대일렉트릭 통통통통 거리면서 전력기기 빠졌었죠. 이게 연동이 어떻게 잘 일어나냐면 미국에서 전력기기 섹터 충분히 있죠. 그쪽도 주도 섹터니까 여러 가지 종목들 많아요. 이튼부터 시작해서 지멘스도 있고 여러 개 있어요. 걔네들이 그 미국장에서도 조정이 받으니까 우리도 같이 조정받았다가 인니 쪽에 송전망 투자권 나오니까 같이 반등했다가 완전히 실시간으로 연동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한국가스공사 대왕고래 프로젝트라고 명명했더라고요. 그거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이고 있는데 큰 시세가 들어온 자리를 상단에서 박스권 플레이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얘 기준을 잡고 시장이 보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뚫어내면은 또다시 강관부터 막 밸브 수많은 섹터에 순환매장이 또 될 수도 있겠죠. 음식료, 음식료, 이차전지 섹터의 일부들, 음식료, 음식료, 이차전지 섹터의 일부들, 그 다음 오랜만에 보이는 방산주, 음식료, 이차전지 섹터의 일부들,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대체적으로 보면 나쁘지 않은 모습이죠. 왜냐하면 전반적으로 순환매가 잘 일어나고 있는 환경이에요. 정렬했을 때 거꾸로 넷마블은 하락, 운임은 지속적으로 오르는데 에이치엠엠은 진짜 오를만 하면 떨어지고 오를만 하면 떨어지고 이래가지고 국내에서 해운주 사람들이 안 사요. 아예 해외에 있는 해운주를 사지. 그 다음은 뭐 제약바이오 대형 라인들이 힘이 없었고요. 게임 라인들이 힘이 없었고요. 그 정도입니다. 자, 돈이 어디 어디에서 터졌니? 삼성전자 첫 번째, 근데 하방으로 일단 터졌습니다. 두 번째, 에코프로 머티, 이차전지 일부, 하이닉스, 에스케이씨, 와이씨, 반도체에서 역신을 다시 한번 살짝 돌파하는 모습이었고요. 알테오젠, 여기다 보다시피 한미약품, 유한양행, 삼성바이오로직스, 에스케이바이오팜 같은 제약바이오 업종의 상위주들이 죄다 떨어졌기 때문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죠. 제일 강한 알테오젠도 오늘은 육 퍼센트 정도 빠졌습니다. 그 다음 수소 관련주라고 하는 엘에스머티리얼즈, 에스케이이터닉스라든지 두산 퓨어셀 이쪽 라인들. 그 다음 사모펀드가 자진, 어, 공개 매수에서 자진 상폐하려고 하는 제이시스메디칼 소식 다시 나오면서 십팔 퍼센트 개별 상승. 에스케이씨, 그냥 에스케이, 지주사 추세는 아직 죽지 않았는데 윗꼬리가 이제 다수가 달리고 있습니다. 자동차 여전히 강하고 이차전지, 덕산테코피아 이차전지 안에 전해액 관련주 이십삼 퍼센트의 이 자리를 뚫어냄으로써 신고가 패턴을 또 완성했습니다. 시장에서 돌파라는 게 가장 흔하디 흔한데 또 곰곰이 생각해보면 녹록치 않은 전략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장세에 따른 움직임이 동시다발적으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만약에 우리가 정말 강한 장을 맞이하고 있다면 돌파 매매가 가장 쉬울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닌 지수 상태나 여러 가지 상태가 조금만 틀어지면은 돌파됐다가 밀렸다가 또 쉬었다가 신경 안 쓰고 있는데 또 돌파됐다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기 때문에 장세에 따라서 돌파 매매를 언젠가 그게 제일 쉽다고 여길 수도 있고 언젠가 그게 제일 어렵고 혼란스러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앞전단의 가격으로 올라가야 우리가 수익을 가져가는 거는 가장 기본적인 전제예요. 그래서 지금 뭐 완전히 신고가가 뚫린 장은 아니지만 지속적으로 공부해주고 돌파하는 거에 대한 움직임들을 체크를 해줘야 나중에 정말 강세장이 왔을 때도 혼란스럽지 않게 그대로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은 상승률 탑 삼십 한번 보죠. 한전산업, 원전 아니면 전력기기 이야기 나왔을 때 왔다 갔다 합니다. 아무래도 오늘 시장이 대왕고래가 다 힘을 잡아먹다가 그 힘이 톡 하고 빠지면서 뭐 원전부터 화장품, 전력기기 다 전반적으로 다 반등했거든요. 그런 영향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뭐 일 년에 한 번 볼까 말까 크라운 제과 라인들, 해태 제과 라인들 한 번 볼까 말까 하는데 또 그 당시에 보면은 순식간에 한 밑에서 오십 퍼센트씩 올라가 있는 애들, 워낙에 좀 조그매서. 음식료 관련 시총에서 제일 큰 애가 누구예요?
음, 누군가요?
어, 씨제이 제일제당.
씨제이.
그죠? 그럼 라면에서 삼양식품과 농심 있듯이 제과랑 빙과랑 음료수랑 막 이제 뿔뿔이 흩어져 있었거든요.
음.
막 통합시켰어요. 그래서 이름은 제과인데 저 안에 빙과도 있고 아이스크림도 있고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시가총액까지 작아. 그러니까 저렇게 더 크게 움직이는 거겠죠? 제일 큰 놈이 오 퍼센트 움직였는데 그럼 우리가 이거 기억나요?
네, 그거.
그럼 여기다가 음식료 하면 여기다가 제일 큰 거에다 뭐 넣으면 되죠?
씨제이 제일제당.
오케이. 그 다음에 막 역시네 삼양식품 같은 애도 있을 거고 자매품, 농심 같이 넣어주면 되고, 여기서 빙과류 하면은 가장 큰 애가 누굴까요? 빙과류만 본다면 빙, 그렇지, 빙그레.
그래.
<laughs> 빙그레 밑에 또 다른 아이스크림 만드는 회사들. 근데 작아요. 그러니까 저렇게 크게 움직이는 거죠. 순환매에 대한 이해를 공식화해놓고 한번 들여다보면은 내가 단기 매매를 하더라도 어디 쪽에 강하게 힘을 줘야 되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 역할은 여기서 크게 했습니다. 빙그레에서. 다음 뭐 세명전기나 재룡산업 이런 애들은 인도네시아 송전망 투자권으로 움직이는 것 같고요. 다음 뭐가 있을까요? 눈에 띄는 애들이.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전력기기 오랜만에 반등했고, 대표적으로 이런 애들. 그 다음 삼양식품 움직임 뒤에서 은근히 은근히 움직이다가 전고점까지 돌파해버린 농심까지. 지나고 나면 그렇게 아쉽고 눈에 띄죠. 근데 우리가 이 자리를 간과해서 그래요. 항상. 우리는 항상 이 자리예요. 시가총액 대형주, 특히나 코스피 이백과 코스닥 백오십, 최소한 그 안에 종목이 저런 네모칸 자리를 만들면서 수급이 외인기관이든지 개인은 팔고 그런 수급을 보인다 그러면 사 들어가는 거예요. 분할해서 평단을 맞추면서. 그러면 내가 당장 어떤 소식이 들려왔을 때 이걸 딱 맞춰가지고 오늘 이십 퍼센트를 벌었어. 나이스, 잘했어. 이런 시장도 있는 거고, 아, 이쪽에 매기가 달라진다. 천천히 진입을 해서 물량을 한번 모아보자. 이런 시장도 있는 거예요. 근데 지나고 나면은 굉장히 또 아쉽죠. 이런 것들. 음, 다 대응할 수 있어요. 본인의 환경이나 본인의 성향이 급박한 매매 시장에 다가갈 수 없다면 이런 매매들 나쁘지 않죠. 충분히 대응할 수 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어, 그 정도의 시장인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큰 거보다는 작은 거. 큰 거는 앞으로 뭘 기다리고 있다? 이번 주 목요일 시장의 방향성을 기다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탑삼십 시장에서는 공식화해서 나의 성향이나 환경에 따라서 강하게 할 수 있는 것들, 천천히 내가 할 수 있는 것들 구분해서 하면은 하나를 놓치더라도 하나에서는 이익을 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네요. 날씨가 엄청 더워졌어요, 지금. 밖에가 진짜 더운데 외부에서 일하시는 분들 수분 보충 진짜 잘 해주시고 소금 사탕이라든지 좀 잘 드시고 안에서 에어컨 쐬시는 분들은 냉방병 조심하시고 여름을 좀 슬기롭게 보내다 보면은 시장 또 상방 이천팔백을 뚫는 순간이 가까워진다, 이런 긍정적인 생각으로 지금을 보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 시장 방향성 잘 체크하시고 다시 다음 장마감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여기까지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넷.
나는 십 년 안에 백억 부자 될 거야.
화이팅!
화이팅!
To survive the stock market, we need to learn our ways.
I C U. 아, 더워. 이렇게까지 해야 돼?
세금 신고 부탁드려요!
알겠습니다. 세무사는 거들 뿐. 하나, 둘, 셋! 이자! 세금 신고 완료! 마구! 마십! 성공했어! 아, 죽을 뻔했네. 아, 나 보험가입 돼 있지? 보험가입은 밸런스 에셋에서. Don't think! Just do! 지금 가입하라고!
유튜브 멤버십 가입했어?
아니요.
제발 가입해. 이러다 다 죽어.